Welcome to 자판기 LIVE. 여러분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마음껏 축복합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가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 만나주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모든 묶인 거를 풀어주시고 모든 어두움을 걷어가 주시고 모든 두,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완전히 다 해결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예수님 한 번만 만나는 것이 아니고 매일매일 이렇게 뜨겁게 만나보는 말미암아 그분 안에서 우리 인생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뀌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자판기가 무슨 약자인가? 자판기라는 것은 자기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기도해답이에요. 자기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기도해답. 근데 이 자판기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판기는 자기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기도해답은 당연하지만 우리가 뭐를 꾹 누르면 뭐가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제가 걸어다니는 자판기가 되고 싶어요. 먼저 아세요? 언제든지 저에게 오만 가지 질문을 물어보셔도 꾹 누를 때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가장 완벽한 선물은 오직이었습니다. 가장 완벽한 해답은 오직이었습니다. 가장 완벽한 해결자는 오직이었습니다. 가장 완벽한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도 역시 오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진짜 오직 예수, 꾹꾹 누를 때마다 오직 예수가 나오는 저만 아니고 우리 모든 분 되시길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 CALLING God, 아 죄송합니다. 자판기 LIVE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하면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 몇 분만 우리 잠시 우리가 같이 환영하면서 시작할까요? 박효숙, 정혜원, 권순자, 박판심, 판심, 조미정, 차정희, 김순자, 정혜원, 김명우, 여름향기, 장경인, 제이케이킴, 손정수, 김영달, 피아노 찬미, 김혜숙, 이서현, 천정희, 김준, 김은정, 김신난, 김숙, 전민아, 강정수, 사사이 사사육 너무나 감사합니다. 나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환영하며 또 축복하며 그리고 오늘 또 예수님 다 뜨겁게 만나고 회복되신 여러분 되시기를 마음껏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시작하면서 벌써 이천팔백이 시작됐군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힘사 힘내세요. 진짜 모든 분들 이렇게 시간을 짬을 내 가지고 들어오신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생방송만이 아니에요. 지금 재방송으로 보실 분들 여러분 축복합니다. 대한민국만 아니고 해외에서 보신 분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나의 사상도 치료될 수 있나요? 나누게 됐는데 숙제를 드렸죠. 그런데 보통 우리가 숙제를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거기서 나온 댓글을 소개하게 되는데 오늘은 특히 이번 주는 저희 일주일 동안 그 댓글이 아닌 저희가 삼만 구독자 이벤트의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와 여러분의 사랑과 후원으로 저희 CALLING GOD, 그, 죄송합니다. 저희 자판기 라이브가 벌써 구독자가 삼만이 넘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십 분을, 삼십 명을 저희가 무작위로 랜덤으로 추첨했는데, 저희가 하루에 월화수목금이니까 하루에 여섯 분씩 그분들의 그 Calling God하고 자판기 라이브 응원 그리고 또 축복 메시지를 저희가 읽어드리면서 오늘 시작하고자 합니다. 네, 먼저 잠시 읽어드릴게요. 이은옥 성도님께서 이렇게 보내셨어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브라이언 박 목사님 기도를 통해 치유받고 응답받는 것을 보니 너무 든든합니다. 그리고 평소 궁금했던 것들을 많이 알게 되어 감사하고 시원합니다. 콜링 갓을 보기 위해 두 시를 기다립니다. 형제와 주변에 알리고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노 성도님, 어이구 어쩌면 제 마음을 그대로 다 가져가셨는지 많은 분들에게 소문내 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여러분, 요즘 같은 때 우리가 어, 전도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특히 대면 예배도 안 드리고 우리가 못 드리고 전도해도 그분들을 교회에 데리고 올 수 없. 근데 지금 우리가 이럴 때, 바로 이럴 때 비대면으로 우리가 전도를 해가지고 우리가 자판기하고 CALLING GOD 라이브 보시면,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거꾸로 됐네요. CALLING GOD과 자판기 라이브 보시면 이게 바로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껏 마음껏 CALLING GOD과 자판기 라이브를 자, 어, 어, 전도 어, 도구를 사용하시고 소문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분 김현 성도님, 어, 첫 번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은옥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당첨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할렐루야. 네, 그 다음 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 분 대, 아, 응원 메시지는 김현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김현 성도님, 저는 야간 근무하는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밤을 지새우고 나면 그 다음 날은 거의 녹초 상태가 됩니다. 몸과 마음이 지친 상태지만 콜링 갓을 들으면서 브라이언 박 목사님의 인도로 기도하면서 몸과 마음의 치유를 경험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제 CALLING GOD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콜링 갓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브라이언 박 목사님과 CALLING GOD 스태프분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김현 성도님, God bless you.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주 소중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 추첨된 분 송, 아, 손은정 성도님, 손은정 성도님. 구독 삼만 축하드려요. 삼만 구독자의 생명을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가 함께 삼만의 기도줄이 되어 앞으로 삼십만, 육십만, 칠십팔억 인구가 다 생명을 얻는 기도의 용사 예수의 군사되게 CALLING GOD 사용하시고 보호해 주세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송은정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소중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분 추첨된 분 윤수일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CALLING GOD 가족들 열정은 대단합니다. 맞아요. 진짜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CALLING GOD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교회 나온 지 일 년 조금 넘었는데 CALLING GOD을 보며 예배에 대한 것, 믿음에 대한 것, 모든 걸 배우고 있습니다. 요즘은 기도에 대한 것이 제일 어렵네요. CALLING GOD을 보며 이 세계 모든 이들이 하나님에 대한 희망과 행복이 넘쳐서 활기찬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CALLING GOD 화이팅! 브라이언 목사님 씨티에스 화이팅입니다. 하나님께 함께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윤수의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소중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분 더 읽어드리겠대요. 우상진 성도님께서 보내셨습니다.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아멘. CALLING GOD은 두 시부터. 아멘. 자판기는 두 시 사십 분부터. <laughs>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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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알람은 필수랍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상진 성도님. 씨티에스라는 대중매체와 브라이언 박 목사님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오직 그분만 영상, 영광 받으시는 CALLING GOD, 그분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날의 영광을 위하여 수고하시는 모든 동역자들이 있기에 자랑스럽습니다. 우상진 성도님, 저희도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소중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오늘 랜덤을 추, 어, 우리가 어, 랜덤으로 어, 추첨된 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집사님 보내셨는데, 와, 여러분, 이거는 제가 이건 제가 간직하고 싶어요. 너무 멋있어가지고. 안집사님, 안녕하세요. CALLING GOD 삼만 구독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CALLING GOD 자판기 라이브로 구행시를 지어봤습니다. 부족하지만 올리겠습니다. 너무 멋져요. 콜, 콜하세요. 누구든지 하나님께. 링, 링처럼 하나님께 묶인 우리는 God, God of God이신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자, 자신의 독생자를 내주시어 판, 판돈 삼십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기, 기묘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라, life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이렇게 은혜로운 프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 브라이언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ow, wow. CALLING GOD LIVE, CALLING GOD 자판기 LIVE forever. CALLING GOD 삼만 구독 축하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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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는 응원 메시지 감사합니다. 정말 안 집사님, 그리고 또 모든 지금 오늘 랜덤으로 아, 추첨된 여섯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내일도 또 여섯 분의 응원 메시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시작하면서 항상 우리가 외치는 거 있죠. 세 번 외치는 거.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 아는 것부터 우리 같이 외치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공감 능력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여호와라파. 하나님은 나의 전인 치료자, 나의 영과 혼과 육, 마음, 감정, 의지, 나의 생각, 관점, 가치관. 특히 나의 감정에서 우리가 때로는 참 우리가 공감 능력이 떨어질 때가 많아요. 공감 능력 결핍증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해결돼야 돼요. 이것이 치료가 될 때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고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계속 나눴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예수님 만나고 만나는 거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쑥 들어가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 되어야 된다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나눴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더 이상 교회 안에만 있지 말고 예수님 밖에 겉돌지 말고 직분만 가지고 만족하지 말고 예수님 안에 쑥 들어가서 예수님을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 되어야 되는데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고 롤모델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롤모델은 바로 예수님 한 분이라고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통해서 말씀드렸죠. 진짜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맞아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님 안에 쑥 들어가서 새로운 피조물 돼야 되는데 우리의 롤모델 예수님을 우리가 그대로 닮아야 됩니다. 닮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진짜 새로운 피조물 되는 것은 예수님 닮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거를 하시나? 예수님에 대해 성경에 많이 나왔습니다만 오늘은 제가 한, 딱 한 구절을 제가 아, 아, 한 대목을 말씀드리면서 시작할게요. 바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인데 이 오늘 제가 읽어드릴 말씀은 개역 한글이에요. 지금 우리가 익숙하게 읽는 거는 개역 개정인데 제가 일부러, 일부러 여러분에게 개역 한글을 읽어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어떻게 오시는 것을 개역 한글 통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맞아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시고 진짜 우리를 살리신 분이십니다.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예수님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노다. 십오 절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모든 것을 체휼하신다고 제가 이 뜻에 대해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약함을 체휼하신다고. 십육 절 그러므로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제가 여러분에게 일부러 개역개정이 아닌 개역 한글 읽어드린 이유가 있어요.
개역개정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동정하신다고, 진짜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를 통해서 이런 동정심 갖고 있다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 체휼이 더 맞는 표현이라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체휼이 좀 어려운 단어예요. 근데 이걸 한자로 풀이한다면 체휼은 몸체자에다가 불쌍한 휼자예요. 그러므로 체휼이란 말은 남의 고통을 보면서 내가 몸소 그들의 고통을 느끼면서 같이 아파하는 거. 이것이 바로 체휼이에요. 동정하고 너무 다르죠. 동정은 같은 느낌인데 같은 느낌이 아니고 이거는 체휼이에요. 너무나 몸소 그냥 아픈 걸 느껴지는 거예요. 누가 아플 때 예수님은, 내가 아플 때 예수님은 나의 연약함과 나의 아픔과 나의 고통과 나의 괴로움과 나의 낮은 자존감과 나의 자신 없음과 나의 두려움과 나의 불안한 마음을 예수님은 몸소 몸소 그분은 다 느끼시면서 다 아시면서 그 다음에 같이 불쌍히 여기시면서 이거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맞아요. 물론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아십니다. 그러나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오셨어요. 사람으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완벽한 신성과 완벽한 인성으로 우리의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아픔과 고통과 연약함을 다 몸소 체험하시고 몸소 느끼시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느끼시기 때문에 정확히 아시고 도와주신 분이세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품기 원하시는데 어떻게 품기 원하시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그 체휼하는 마음, 영어로 해가지고 sympathy보다 empathy가 더 맞는 말이에요. 물론 성경에는 sympathy라고 한국에도 엔아이브이에도 sympathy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이걸 조금 더 empathy라고, empathy가 뭐냐면 공감하는 겁니다. 그 아픔을 같이 체휼하고 몸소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느낄 때 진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니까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대로 우리가 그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런 자들에게 어떤 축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 역시 개역 한글에서만 나와 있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체휼하며 체휼하며 체휼이에요, 체휼. 같이 마음을 해가지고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가 마음이 하나가 되면 서로서로 마음을 같이 해서 체휼하며 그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구 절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여기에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과 십육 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을 우리가 다 합쳐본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고통 이거를 몸소 다 아시고 우리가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하시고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하시고 우리의 모든 감정을 같이 아시면서 같이 좋아하시고 같이 기뻐하시고 같이 슬퍼하시고 같이 아파하시고 그리고 당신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를 감싸시고 보호하시고 치료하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가고 마음을 품게 되면 드디어 우리가 예수를 닮아가는 새로운 피조물 돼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합하니까 합하는 마음을 아버지께 너무 찾으셔가지고 그렇게 합한 마음자들이 아버지 앞에 담대히 은혜 보좌 앞에 나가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기도를 들어주셔가지고 모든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시오는 말미암아 그 놀라운 놀라운 복을 우리가 받고 나만이 아니고 그 복을 우리가 유업으로 받게 하셔가지고 나와 나의 가정에 누리게 하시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이렇게 대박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되고 이렇게 공감 능력이 깨지고 고장냈던 공감 능력이 회복이 되면 그때부터 어떤 일인 줄 아세요? 그때부터 나만 보이는 것이 아니고 내 주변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나라와 민족의 고통이 보이기 시작하고 같이 아파하고 아파하니까 같이 기도하게 되고 그리고 그때부터 칠십팔억 인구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칠십팔억 인구를 보면서 아파하고 같이 우리가 진짜 여기 마음을 품고 아버지가 아파하실 것처럼 같이 아파하고 기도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의 기도를 말미암아 나라의 민족을 고치시고 우리의 기도를 말미암아 칠십팔억이 회복이 되고 우리의 기도를 말미암아 그 묶여있던 자들이 회복이 되는 것을 체험하시게 되, 어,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리고 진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는데 여러분 이렇게 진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공감 능력이 이 공감 능력 결핍증이 예수님 안에서 회복이 되면 나라와 민족 그리고 칠십팔억 인구 보이기 전에 제일 첫 번째 보이는 게 누군지 아세요? 우리의 가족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내 아내가 보이기 시작해요. 내 아내 마음이 여기 와닿아요. 내 남편의 어려움이 여기 와닿아요. 우리 자녀들이 맨날 엄마 아빠가 공부해라 공부해라 학원 가라 학원 가라 그게 아니고 이 아이들이 지금 얼마나 힘들까, 그, 그것이 공감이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또 자녀들도 엄마 아빠 맨날 보면서 잔소리하는 엄마 아빠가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의 마음도 알게 되고 그거를 말미암아 부부관계가 회복이 되고 부모 자식의 회복이 되고 가정의 회복이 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이 나 안에 회복이 되니까, 그 공감 능력이 회복이 되니까, 공감 능력 결핍증이 예수님 안에서 치료되니까 그때부터 놀라운 것이 회복이 되고 그 축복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 세대까지도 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하시는 겁니다. 저는 말이에요, 개인적으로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 저에게는 진짜 하나님이 저한테 마치 망치를 치듯이 저한테 그렇게 체험하게 하셨어요. 공감 능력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 CALLING GOD 여러분과 같이 지금 오랫동안 하고 있었었고, 미국에 있었을 때는 Miracle Hour라고 이런 비슷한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 년 넘게 사역하면서 많은 하나님의 자녀를 만나게 되었는데, 저 역시 공감 능력이 빵이었어요. 저 역시 공감 능력이 없었어요. 그냥 없었어요. 나, 내 잘난 체에 살았기 때문에 예수 만나기 전에 내 교만과 자만심에 충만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교만에 진짜 진짜 꼴보기 싫은 이기주의적인 인간이었기 때문에 남들을 생각할 여유도 없었었고 생각하고 싶지 않았었고 생각할 필요를 못 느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나가지고 목회를 시작하게 됐는데 제 안에 있는 이 공감 능력 결핍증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같이 그들과 아파하고 기뻐할 때 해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계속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금 방금 말씀드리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 구 절 통해서 찌르시는 거예요. 찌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저를 고치기 시작하셨어요. 그러면서 공감 능력 결핍증이 치료되기 시작했고 아직도 치료되는 과정 중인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좀 대놓고 간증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고쳐주셨냐면, 구원할 수도 있었었고, 특히 작년에 아팠던 대상포진 통해서, 특히 CALLING GOD 통해서 전 더 이상 목사가 아닌 목사에서 목자로 성장하고 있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어요. 목사는 그냥 가르치기만 했는데 이제는 이 공감 능력이 하나님 안에서 회복이 되기 시작하니까 성도님 한 분 한 분 전화 오실 때마다 그들의 아픔이 하나님이 그들의 아픔을 아시고 치료하신 것처럼 저에게도 그 아픔이 느껴지고 고통이 느껴지고 그들의 아픔과 힘든 것이, 불안한 마음이, 어두운 마음이, 두려운 마음이 그냥 느껴지고 같이 그 울면서 같이 껴안아주면서 같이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회복되는 걸 체험할 수가 있었어요. 특히 저는 작년에 대상포진 너무나 심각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저는 CALLING GOD 매일매일 생방송 웃으면서 했는데 진짜 저는 너무나 아파서 나중에 다 간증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아팠는데 이걸 통해서 제가 제일 많이 배웠어요. 이런데도 불구하고 성도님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CALLING GOD 전화, 전화, 전화 오시겠구나. 이렇게 아픈 마음을 가지고 지금 한 번 예수님이 날 터치했으면, 한 번만 나를 어루만지셨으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CALLING GOD에 전화 주시고 시청하시는구나. 저는 오히려 대상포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되었고 공감 능력, 죽었던 없었던 공감 능력이 그 아, 어려움을 통해 가지고 회복이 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되고 목사에서 목자로 지금 계속 성장하고 있는 과정 중에 여러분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 공감 능력 결핍증을 치료받을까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을 위해서 공감 능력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치료받는가? 다섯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에게 공감 능력 결핍증 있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I have empathy deficiency syndrome. 나에게 공감 능력 결핍증 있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Empathy deficiency syndrome. 두 번째, 성령님의 도움으로 나의 공감 능력 결핍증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신 다음에 목록을 작성하세요. 남들이 아플 때 나는 몰라요. 남들이 힘들 때 느끼지 못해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죽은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죽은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목록을 가지고 나가서 이걸 진정 진심으로 항복하고 회개하세요. 항복하고 회개하세요. 네 번째, 성령님께 내 자신을 산 제물로 바치고 나를 통치하고 지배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성령님께 내 자신을 산 제물로 바치고, 산 제물로 living sacrifice 바치고 나를 통치해 주고 rule over me, control me, 나를 통치하고 지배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다섯 번째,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예수님 닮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실천하세요. 다섯 개 다시, 다섯 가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 안에 공감 능력 결핍증이 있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아직도 멀고 멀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 모두 같이 우리가 이걸 치료받아야 됩니다. 뭐 함께 우리가. 두 번째, 성령님의 도움으로 나의 공감 능력 결핍증 목록을 작성하세요. 세 번째, 하나님께 나가서 항복하고 회개하세요. 네 번째, 성령님께 나 자신을 산제물로 바치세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대로 산제물을 바치세요. 그리고 나를 통치해달라고 지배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다섯 번째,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제가 저도 당신 독생자 예수님 닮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살겠다고 실천하겠다고 목숨을 걸어보세요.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마음과 합한 자를 찾고 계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서 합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하나님이 여러분 통해서 칠십팔억 인구를, 우리나라 우리 민족을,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의 모든 것을 놀랍게 회복시킬 수 있는 능력을 지금 여러분에 부어주고 원하십니다. 누굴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누굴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누굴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예수님 닮아가는 겁니다. 아멘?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와 함께 기도 따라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정직하게 인정합니다. 저는 믿음 결핍증, 죄송합니다. 저는 공감 능력 결핍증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죄송합니다. 남에게 내 마음만 알아달라고 하지 정작 남들의 사정이나 남들의 문제를 느끼지 못하고 인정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도와줄 생각도 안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들의 입장, 그들의 처지 생각할 생각도 안 했었고 생각할 여유도 없었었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도 한 번도 마음에 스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남들이 나의 처지를 알아주고 나의 입장만 이해해주길 바랬지 정작 내가 그들을 이해하지 못해서 오히려 상처를 줬습니다. 제일 가까운 사람부터, 우리 가족부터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나의 이기적인 생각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남들을 이해 안 했던 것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남들 처지를 몰라라 했던 것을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오히려 남에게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이해해주고 나만 봐달라는 그런 이기적인 생각이 있었던 것을 인정하며 회개합니다. 이 모든 이기적인 생각, 모든 공감 능력 결핍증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성령님 찔러주세요. 공감 능력 결핍증의 목록을 만들도록 성령님 찔러주세요. 그리고 저를 통치해 주세요. 저의 영과 혼과 육, 마음, 감정, 의지, 생각, 관점, 가치관 성령님 다 통치해 주세요. 다 지배해 주시고 예수님 닮아가게 도와주세요. 저의 공감 능력 결핍증 온전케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 닮아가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맞아요, 여러분. 저도 지금 치료 과정 중에 있고 우리 모두 다 치료받아서 아버지의 마음과 합한 자가 돼서 예수님 닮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 예비하신 모든 놀라운 능력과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 삶과 여러분의 가정의 대대손손으로 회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몇 분 들어오셨나요? 와, 오늘 삼천육백 이상으로 들어오셨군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우리가 마치면서 아시죠 여러분? 많은 분들에게 나가서 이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하라고 이제는 여러분이 소문내 주세요. 여러분 소문내 주세요. 또한 여러분 내일도 역시 역시 오후 두 시간에, 두 시에는 CALLING GOD, 그 두 시 사십오 분에는 자판기 LIVE 통해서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순간순간마다 오직 예수님 붙잡고 승리하기 축복하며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제가 배운 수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뭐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이거는 또 사랑한다는 겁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